왜 초패는 빌린 집에서 프로그램을 촬영해야 했을까요? 동료의 경험이 그를 두렵게 만들었습니다. 초패는 프로그램 나 혼자 산다에서 공개한 집이 임시 거처였다고 밝혔습니다. 이 고급 주택은 그가 새 음악 작업을 하는 동안 거주했던 집으로 월세는 1억 원에 달합니다. 그러나 그의 많은 팬들은 오히려 그가 서울에서 거주하는 집을 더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박나래의 사고가 발생하고 나서야 팬들은 초패의 선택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며칠 전 박나래는 이태원에서 55억 원 상당의 고급 주택에서 도난 사건을 겪었습니다. 수천만 원의 귀중품이 도난당했습니다. 그녀는 이전에 나 혼자 산다에서 집에 있는 고가의 물품들을 공개한 적이 있습니다. 프로그램 방송 후 박나래는 많은 사람들이 그녀의 집에 무단 침입하고 돈을 빌려달라고 한다고 밝혔습니다. 초패는 촬영 장소를 빌린 집으로 선택하여 사람들이 그의 집을 찾아오는 위험을 효과적으로 피했습니다. 또한 그는 다소 내성적인 성격을 가진 사람입니다. 한국 거리에서는 거의 모든